제가 <clears throat> 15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나 그러면은 저기 그 교회를 가지고 있었는데 교회에서 그 장로님이 나보고 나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2년 동안 그 교회에 있었는데 나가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유가 뭐냐고 이러니까 아무런 이유도 없었어요. 근데 무슨 이유를 갖고 이야기하나 그러니까 그 자기 교회에 옛날에 있었던 그 목사님이 놀고 있다 이거예요. 친구 목사라. 놀고 있는데 그 자리에 오겠다고 내 자리를 차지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내 친구들 좀 살려달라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노회에서 이것을 완전하게 내가 들어가 있는 것을 알고 있는 교회인데 사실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한마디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있잖아요. 내 몸이 뜨거워지면서 난 성령이라는 것은 처음이었어요. 그때. 성령이 그냥 불이 확 들어오는데 나보고 깊은 데로 가라 그러는 거예요. 깊은 데로 가라. 깊은 데가 어딥니까? 이러니까 사람 많은 곳으로 가라. 사람 많은 곳으로. 사람 많은 곳은 서울밖에도 있습니까? 그리 가라. 그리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떠났는가 어쨌는가 그냥 아무 말이 없더라고요. 그냥 막 가슴이 뜨거워가지고 그냥 막 이상한 거예요, 내가. 그래가지고 한참 있다가 보니까 조금 괜찮아가지고 그 장로에게 그렇게 미웠던 장로가 그렇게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장로님 친구 목사 오게 하세요. 그리고 나는 떠납니다. 그 말만 딱 하고 그날 저녁에 바로 집사람하고 보따리 사갖고 바로 올라와 버렸었어요. 서울 쪽으로. 이게 그 수원에 딸집이 있는데 딸집으로 왔었어요. 그때가 15년 전입니다. 그래가지고 강남 1번 출구 앞에 서니까 역사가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모르는 사람인데 위아래 그 성복, 중복 입고 있던 그 회색 같은 옷을 입고 있고 신발도 그냥 고무신을 신고 이렇게 오다가 내가 그때 외쳤었어요. 외치는데 뭐라고 외쳤나 그러면 원수마귀 사탄 악한 귀신들은 떠나갈지어다 이랬거든요. 근데 딱 쳐다보더니 지나가다가 딱 쳐다보더니 손가락을 막 하는 거야. 그래서 올라가더라고요. 올라가고 아이고 이제 괜찮겠다 싶어서 근데 5분도 안 돼가지고 도로 내려와가지고 내보고 한마디 하려고 손가락질을 이렇게 하는데 또 그 자리에서 내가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 마귀 귀신들아 떠나가라 이렇게 했었어요. 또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뚝 듣고 있더니 그냥 지나가는 거야. 그냥 바로 올라가더라고요. 야, 이 뭐가 이런 일이 있나 하고 또 올라가다가 이 사람이 한 달 있다가 나한테 오더니 딱 보니까 양복을 입었더라고요. 새로 양복을 입고 구두도 신고 그래갖고 보니까 그 사람이라. 그리고 외치고 못 본 척하고 있으니까 나보고 손가락질을 하면서 이렇게 내가 교회 나갑니다. 언제부터 나갑니까? 예, 그때 마귀사탄 귀신들을 이야기할 때부터 내가 이상하다 이런 생각 마음 먹고 그때부터 교회 나갑니다.
아멘.
아이고 반가워가지고 그냥 나는 그냥 고맙다고 막 이렇게 인사를 하고 하는데, 예, 이 사람은 그냥 든든하게 해가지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냥 내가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교회가 서울에 있었거든요. 서울에 찾아왔더라고요. 그때부터 이 양반이 교회를 나가게 됐는데 교회에서 성령 받아가지고 아주 큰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냥 목사님을 도우고 있는 그런 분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일뿐만 아니라 거기서 외친 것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뭐 그것은 말할 것도 없고 사실 15년 전쯤 됐죠. 전쯤 됐는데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말이 없었어요. 말이 없는데 아, 말이 없는 거 보니까 외치라고 하는 것 같다. 외칠까요? 외칠까요? 그렇게 외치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마음에 새벽에 일어나가 나오려고 마음 먹으면은 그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또 나가서 확실하게 전해라 라고 마음을 딱 주셔요. 마음을 주고 지금까지 그냥 그 말만 있고 다른 말이 없어요. 지금까지도.
그러니까 나는 하고 하나님 아버지 15년 되면 됐는데 내 마음을 움직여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냥 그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대로 하라. 그대로 외치라. 그 말만 듣고 지금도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침에 자고 나면은 항상 제가 기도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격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하게 하소서 하고 항상 그걸 기도를 하고 오거든요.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라고 마음을 주셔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거 해서 잠깐 했습니다.
할렐루야. 네.